이슈뉴스, 나 혼자 산다, 제시, 집 공개, 깔끔한 주방 터질 듯한 드레스룸, MBC, 나 혼자 산다, 방송. 캡처, 스타데일리 뉴스 는 김제니 기자, 나 혼자 산다에 출연한 가수 제시가 자신의 집을 공개했다. 22일 오후 방송된 MBC 예능 프로그램, 나 혼자 산다에는 박나래, 이시언, 성훈, 기안84, 헨리, 제시가 출연했다. 이날 제시는 15살 때부터 혼자 산 제시입니다 라고 자신을 소개한 뒤 일상을 선보였다. 제시는 침대에서 오랜 시간 머무르다가 느지막이 일어났다. 이어 제시는 냉장고에서 생수병을 꺼내 물을 벌컥 벌컥 마신 뒤 여러 영양제를 챙겨 먹었다. 제시는 원래 영양제를 안 먹었는데 나이가 드니까 체력이 많이 떨어져서 먹게 됐다 라며 아침에 바로 먹어야 안 까먹는다. 근데 속이 쓰리다 라고 말해 폭소케 했다. 깔끔한 냉장고와는 달리 이날 공개된 제시의 드레스룸에는 옷, 가방, 신발, 선글라스 등이 가득 차 있어 눈길을 끌었다. 한편 MBC 나 혼자 산다는 매주 금요일 오후 11시 10분에 방송된다. 기사 제보 및 보도자료 news@stardailynews.co.kr 저작권자 카피라이트.